태하 이제 어떻게? 걸어 다니는 거야?
네, 걸어 다녀요.
어, 걸어 다녀. 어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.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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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걸어, 걸어.
저 엄마 찾나? 응, 이리 와.
요즘 이런 육아하는 프로그램이 다시 유행이라고 해가지고.
아, 아이들하고 이렇게 와가지고 아이들하고 놀아주는. 아, 어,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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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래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. 왜 이래?
뭘, 엄마 찾는 거.
그지? 엄마가 요 앞에 잠시 슈퍼에 갔어, 슈퍼. 울면 안 돼. 이건 뭘까? 이거 봐. 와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세워나?